예, 안녕하시죠? 예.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어느덧 벌써 6월에 15일 토요일이 됐네요. 예. 시간은 정말 멈춰지질 않네요. 오늘은 이렇게 멋진 분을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이분은 누구실까요? 예. 이때 멋있습니다. 멋진 분이시죠? 머리빨이 참 멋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쪽 견으로 스포츠카이 딱 되는 것처럼 아주 멋있습니다. 이분은 어디에 계시냐면 포천을 오시는 진입 길 큰 대로변에 이런 1+1이라는 큰 정장, 신사 정장을 판매하는 것입니다. 저도 이곳에서 옷을 지금 입고 있습니다. 이분이 좀 도와주셔가지고 멋있게 저도 이렇게 입게 됐습니다. 어때요? 괜찮습니까? <laughs> 1+1인데 사람들이 1+1 그러면은 참 어떤 덤핑 이런 생각으로 하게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정장입니다. 아주 잘 돼 있는 정장입니다. 예. 이 머리에 이렇게 바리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그릴 때는 시간이 좀 걸려요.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원래 그 정장을 입지 않았었어요. 정장을 입지 않았었는데 이제 나이를 들다 보니까 어디 이렇게 참석하게 되고 그러면은 청바지 차림으로 참석하기가 매우 곤란한 일이 자꾸 생기네요. <laughs> 또 무슨 결혼식 하는데 주례를 서달라는 일도 있고, 근데 주례할 때 <laughs> 청바지 입고 주례하면 참 볼상사납겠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정장을 입게 됐습니다.
지금 원래 이쪽에 눈으로만 눈에다가 스케치를 근데 오늘은 이분을 위해서 하얀 컬러를 써요.
자, 여기서 다시 이렇게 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왜냐하면 그 머리 색깔 때문에 머리 색깔을
스포츠 머리칼이 좀 진해야 되는데 작은 핀으로는 힘드네요. 예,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원래 같았으면은 제가 이렇게 스케치할 때는 별로 좋지가 않은데.
이분의 머리 색깔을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노타이로 계시는 거예요.
왜냐면 저는 블랙 화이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이 나이 먹게 되니까 결국 그렇게 먹게 되네요.
머리만 색깔을 내서
그냥 옷을 입기, 청바지 차림으로 어떤 자리에 참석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지는, 네, 나이 먹으면 그렇게 되나 봐요.
노란색도 아니에요.
노타이로 딱 입으셨습니다. 예.
붉은
예. 자, 그러면 이 영상 <clears throat> 끝나는데 바로 잠시 후에 쇼트 영상 들어갑니다. 쇼트 영상에 이분을 위해서 아주 멋진 음악을 하나 선택해야 하는데 어떤 음악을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한 5분 후에 쇼트 영상 올라옵니다. 16초짜리이기 때문에 카톡에 집어넣고 사용하시면 좋겠지요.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